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 앞에 나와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내가 그 땅을 고치리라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교회를 위해서 매일 열 시 십 분 사십 일 릴레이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역대하 이 장에서 칠 장까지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기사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은 성전 공사를 마치고 하나님께 드린 고백과 찬양을, 그리고 육 장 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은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칠 장은 솔로몬의 기도 응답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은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 그 번제물과 제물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어디에 가득하니라? 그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로 응답하셨다는 것은 솔로몬의 성전 봉헌을 받으셨다는 뜻이며 솔로몬의 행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했다는 말씀을 분명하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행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역대하 육 장 십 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은 아무 데서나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특히 백성 앞에서 무릎을 꿇는 것은 자기를 낮추는 행동이기 때문에 더더욱 왕은 백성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백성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번쩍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겸손과 신앙의 진실된 자기 표현을 하나님 앞에, 백성들 앞에 보여주는 모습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본문 칠 절 이하를 보니 솔로몬이 그날 하나님께 드린 제물은 소가 몇이에요? 이만 이천이요. 양이 십이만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제물을 넉넉하게 드림으로 인하여 무엇으로 임했다고요? 하나님이 불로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봉헌은 성전 건물이나 실내 장식이나 화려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열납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 성전을 건축하여 바치는 솔로몬과 백성들의 신앙과 정성과 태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순서나 장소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 드리는 사람들의 신앙과 정성과 태도와 그리고 정성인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요, 나를 산 제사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정성과 마음을 다하여 드려지는 예배, 그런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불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을 본문 일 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응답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기도 응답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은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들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아멘. 아멘.
십오 절을 보면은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들고 귀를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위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응답하시겠다, 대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을 보면은요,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했고, 사무엘상 칠 장 구 절을 보니 사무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 편 사 절을 보면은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을 보니 네가 부를 때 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말씀하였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을 보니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한 결박을 풀어준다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을 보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어떻게 하리라? 시행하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본문에서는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겠다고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것은 첫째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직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름이나 다른 사람의 공로를 빌려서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둘째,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응답할 수 없다고 하신 곳은 성경에 없습니다.
단 정욕으로 쓰려고 구한다든지 잘못 구한다든지 죄를 짓는 것에 이용하기 위하여 구하는 것은 응답하지 않을지라도 하나에서 열까지 응답하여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 응답하지 않는다는 말은 뭐예요? 무슨 말이에요? No라는 대답입니다. No도 응답이에요. 주세요 했을 때 no 하는 것도 응답이에요. 아니다. 셋째, 성전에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팔, 사십이 절에 보니 솔로몬의 기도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성전을 향하여, 이 곳을 향하여, 주 앞에서, 이 성전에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라는 말씀이 무려 무려 열한 번이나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망할 때, 흉년과 기근으로 백성이 굶어 죽어가고 있을 때, 절망과 실패로 앞길이 암담할 때, 질병과 고통으로 신음할 때, 천재지변으로 인하여 재앙이 몰려올 때, 그때마다 성전을 향하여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응답하여 주시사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번뜩하게 바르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성전에 나가서 기도할 수 없고 떠나 있을 때 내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도 하나님 역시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 응답하여 주세요 라고. 여러분이 한국에 가서 시골에 있을 때 라나 할지라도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마음으로 주를 향하여 경배하고 기도할 때 받으시고 응답해달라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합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의 은혜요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느니라 했습니다. 왜 성전에서 기도해야 하는가? 그 이유가 천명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도 보면은 주님은 내 집은 만민이 뭐하는 집이에요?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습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하는 집이라야 합니다. 방마다 구석구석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터져 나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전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몇 번이나요? 오늘 본문에만도 열한 번씩이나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요, 땅을 고쳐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면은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을 보면은요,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라고 했습니다. 유대 나라는 무엇이 많아요? 가뭄이 많아요. 가뭄이. 사막 지역이라. 엘리야 시대에 몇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삼 년 육 개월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지하수도 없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으면 그해 농사는요 완전 폐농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흉년과 기근이 자주 겹쳤습니다. 거기다 전염병과 전쟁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지금도 중동 지역 보세요. 지금도 전쟁 중이고 전쟁을 또 모자라서 일으키기 위해서 더 큰 전쟁을 확산하기 위해서 죽이고 죽고 하는 일들이 끊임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누가 없어요? 누가 없어? 남자들이 없어요. 왜요? 다 죽어가지고. 그래서 그 지역에서는 특별히 남자 한 사람에게 여자를 몇 명 거느릴 수가 있어요?
네 명.
네 명. 잘도 하시네요. <laughs> 왜? 남자가 없으니까. 사람이 뭐 멍멍이는 몇 개월이 크면은 애기를, 새끼를 낳을 수 있어요? 몰라요? 육 개월만 크면은 개는 어른돼요. 쥐는 이 개월만 크면 어른돼요. 사람은요, 그렇지 않잖아요. 이십 년을 먹여줘도요, 자립을 못해요. 사람이에요, 사람. 그런데 이십 대에 가가지고 전쟁 때 다 죽어버리니까 남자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 뭐가 많다겠어요? 과부와 고아가 많다. 현지에 가보세요. 제가 가보니까 정말 왜 과부와 고아가 많은가? 눈으로 보여요. 그래서 돌멩이 다섯 개씩 올려놓고 천 원, 천 원 누구한테? 한국 관광객들에게 팔아요. 팔 것이 없으니까 돌멩이 다섯 개씩 놓고 천 원이 원달러인 거 아니까 천 원 한국말로. 여러분, 거기에다가 전쟁과 더불어서 비가 오지 않으면 그들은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굶어 죽는 자들이 허다하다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비가 와서 농사를 진다 할지라도 흉년과 기근이 다가올 뿐만 아니라 전염병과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메뚜기 떼가, 메뚜기 떼가 몰려와 푸른빛 나는 식물을 모조리 갉아 먹어 버리곤 했습니다. 아버지의 뒤를 이어 유대 나라의 왕이 된 솔로몬이 그 모든 일들을 보니 뭐가 돼요? 왕이 되고 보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는 거는 괜찮은데 여러분이 이 나라 대통령 되면 좋을 것 같지요? 대통령을 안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얼마나 머리가 아프겠어. 그렇죠? 옛날 왕처럼 영원히 죽을 때까지 대통령 한다면 괜찮지요. 내 아들에게 물려주고 계속. 그 사 년 하고 끝나는 거거든. 잘해야 팔 년 하는 거고.
역대 미국 대통령들을 보게 되어지면은요, 사 년 할 때는 괜찮은데 팔 년 하고 난 오바마 대통령을 보니까 머리가 허얘졌어. 그렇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 대통령 안 하니까 이 정도지요. 하면은 얼마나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만한 것을 감사합니다. 바울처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런 마음으로. 솔로몬이 왕이 되고 보니까 이 나라의 민족을 바라볼 때 걱정거리가 많은 거예요. 염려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하여 그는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기도를 드리면서 그러한 재난과 재앙이 일어날 때마다 이 성전에 올라와서 재앙을 거둬주시고 전쟁을 그쳐주시고 백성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곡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내가 혹 이곳을 떠나 있을지라도 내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기도를 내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은 기도의 내용 응답입니다. 내가 그 땅을 고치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엔 조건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첫째, 악한 길에서 떠나라 했습니다. 그래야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악한 길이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떠나 제멋대로 죄짓고 악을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떠나라는 말은 뭐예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아멘.
국가도 정치도 가정도 개인도 하나님을 떠나 제멋대로 죄짓고 악을 행하면 하나님의 재앙과 재난이 끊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 항상 원망보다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가 이 땅을 어떻게 하리라고요? 고쳐주시리라 했어요. 믿습니까?
아멘.
고쳐주시리라 했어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도덕이 무너지고 청소년이 밤거리를 헤매고 인륜이 땅바닥에 떨어지고 사회의 갈등이 깊어져가는 까닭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배부르다고 떠나고 돈 벌었다고 떠나고 성공했다고 떠나고 출세했다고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내가 걷고 있는 죄의 길, 악한 길, 멸망한 길에서 떠나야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둘째, 스스로 낮추어야 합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면은 뭐라고 했어요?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였다 했어요. 현대 문명은요, 뭐예요? 바벨탑입니다. 교만하기 짝이 없어요. 정말 다 잘났어요. 다 서울대 이화여대 나온 사람들이 이민 생활하고 있어요. 다 잘났어요. 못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재벌이에요.
현대인은요, 최첨단 과학 문명을 발달시켰고 정보통신혁명을 일으켜서 새로운 세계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인지의 발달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아 마침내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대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내 주먹을 믿으라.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시대가 오늘 이 시대가 됐습니다. 이스라엘도 겸손할 때는 번영했지만 그들이 교만할 때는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할 때 용납하시고 교만할 때 버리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높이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만할 때 바벨탑도 무너졌고 소돔과 고모라도 무너졌고 로마도 바벨론도 무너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미국이란 나라도 하나님 앞에 까불면 소련처럼 붕괴되는 날이 오는 거예요. 오십 개 주가 독립할 날이 오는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미국이란 나라도요, 바로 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미국이 너무나 많이 망가지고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를 보면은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이 살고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라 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무엇을 더하신다고요? 은혜를 더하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인격을 사모하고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병사는 의사를 찾아, 의사를 찾아, 병자는 의사를 찾아야 되고, 화다 화가는 모델을 찾고, 사냥꾼은 사냥감을 찾고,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찾고 그 은혜를 구하면 그 땅을 어떻게 해 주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까? 고쳐주신다고 했어요. 결론 말씀을 내린다면 어떻게 고치는가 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니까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앙과 전쟁, 전, 재난과 흉년, 기근과 질병은 죄와 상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항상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무엇이 잘못되어졌나. 우리는 제일 먼저 어려움 나오면 뭐 합니까? 원망하잖아요. 그리고 누구 때문이에요?
절대 그런 습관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좋은 습관. 그 죄를 사함받아야 치유가 성립되는 것입니다. 아담의 죄값은요, 인간에게 질병과 고통과 실패와 아픔과 죽음을 가져다 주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속죄의 은총은 우리를 살렸고 새롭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고쳐주실 것을 믿고 또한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요, 중병에 걸려 신음하고 있습니다.
네.
어른도 아이들도 노인도 젊은이도 지도자도 백성도 모두가 다 중병에 걸려 있습니다. 모두가 중병에 걸려 있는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해요? 미쳤다고 그러잖아요. 저 사람. 제정신. 여기다 왜 목사님 왜 나한테 그래요? 그러니까. 제정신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다 제정신 아니에요. 교회에 와서까지 제정신 아니에요. 왜 그래요? 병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병든 것은 모르고 남더러 병 걸렸다고 소리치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나를 고칩니까? 누가 이 땅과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고칠 수 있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시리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땅을 고치고 우리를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고쳐주시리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절망과 실패로 앞길이 암담할 때, 질병과 고통으로 신음할 때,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재앙이 몰려올 때, 그때마다 성전에 엎드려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처럼 성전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응답받는 지혜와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